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루동생, 10살 여동생인데요. 오늘은 한번 액계를 한번 볼 거예요. 요즘 예루 언니가 액계에 빠져 있어요. 근데 꽃이 좀 불쌍한 것 같아요. 막 꽃을 꺾어가지고 막 액계에다 넣고. 진짜, 진짜 꽃 아니지? 에이, 설마 진짜 꽃이겠어. 꽃 너무 불쌍한 것 같아. 액계 감상해봅시다. 절방절방, 퐁당퐁당, 투명투명, 탱글탱글. 할 말이 없네요. 여러분, 요즘 예루 언니가 액계 동영상을 올리는데 재밌나요? 저는 좀 재밌던데. 액계나 감상해봅시다. 말을 안 하면 좀 찝찝하겠죠? 그러니까 말을 좀 할게요. 여러분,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